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외치고 금식하고 심지어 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이 여전히 두려움, 의심 혹은 교만에 지배당하고 있다면 하늘은 여전히 바깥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당신 안에는 성령께서 거하시기를 원하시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감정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마음 생각입니다. 많은 이들이 기적을 구하지만 극소수만이 가장 위대한 기적이 일어나는 단 하나의 공간, 항복한 생각의 자리를 엽니다. 오늘 당신은 마음이 더 이상 전쟁터가 아닌 하나님의 임재를 위한 왕좌가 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 안에는 말보다 더 결정적이고 행동보다 더 강력하며 어떤 감정보다도 더 거룩한 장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그곳에서 시작됩니다. 그곳에서 하늘이 땅을 만납니다. 그 장소는 바로 당신의 마음 생각입니다. 당신은 두 손을 들고 예배할 수 있고 큰 소리로 외칠 수도 있으며 인상적인 신앙의 체험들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여전히 닫혀 있다면 성령께서는 여전히 바깥에 계신 조용한 손님처럼 계시며 진정으로 환영받을 때만 들어오십니다. 그분은 억지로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존중을 기다리시고 초대를 기다리십니다. 마음은 단순한 생각들의 집합이 아닙니다. 영적인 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문이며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역사하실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관문입니다. 그 문은 완고한 생각, 거만한 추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에 저항하는 정신적 습관들에 의해 막힐 수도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움직이심을 원하지만 그것이 정말로 시작되는 장소가 어딘지 인식하는 이는 적습니다. 가장 조용한 생각, 가장 숨겨진 의도, 아무도 듣지 못하지만 모든 것을 형성하는 내면의 대화 속에서 말입니다. 이 때문에 성령께서는 끊임없는 소음, 비판, 두려움, 판단, 비교, 불안함이 있는 곳에서는 온전히 나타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깨끗한 장소, 조용한 공간, 준비된 왕좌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그 왕좌는 당신 안에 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세대가 하나님과의 체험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소름 돋는 만남, 감동적인 예배, 눈물을 자아내는 분위기. 물론 성령께서는 그런 순간들 속에서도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감동적인 방문자가 아니라 변화시키는 거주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이들이 성령의 임재를 깊은 찬양의 눈물, 뜨거운 기도의 열기 속에서만 찾습니다. 감정이 느껴졌다면 그분이 오신 것이고, 감정이 사라졌다면 그분도 떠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은 감정이 아니라 인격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인격과 마찬가지로 성령께서는 관계 여부를 원하시지 단지 순간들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절박함 속에서 세운 일시적인 제단들 원하지 않으십니다. 지속적인 거처를 원하시며 그 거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성령을 단순한 느낌아리로 축소시킬 때 당신은 그분을 도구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분을 힘든 날의 탈출구, 동기부여의 힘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도구가 아니라 중심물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는 당신이 그분을 그 음악이 없을 때에도, 분위기가 없을 때에도, 모든 것이 건조해 보일 때에도 여전히 인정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마음이 열려 있을 때 그 말입니다. 영적 성숙은 하나님의 임재가 당신의 감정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누구를 영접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들을 이해할 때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영접이 가장 먼저 일어나는 곳이 바로 당신의 마음, 생각고입니다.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헌신의 문제입니다. 소름이 아니라 생각의 항복입니다. 성령께서는 당신에게 들리기 위해 소리 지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생각 속 소음과 경쟁하지 않으며 혼란 속으로 억지로 들어오시지도 않습니다. 그분은 침묵 속에서 움직이십니다. 그 침묵은 텅 빈 것이 아니라 어, 경외함 뻔입니다. 바로 그 내면의 고요함 속에서 그분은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거하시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외적인 소음과 내적인 소음에 둘러싸여 살아갑니다. 걱정, 알림, 비교, 아픈 기억들, 미래에 대한 가정들. 우리의 마음은 자주 이 지속적인 전쟁터가 됩니다. 그리고 그런 끊임없는 소란 속에서 우리는 성령의 속삭임을 위한 공간을 거의 만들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주의를 원하시기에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목소리는 부드럽기에 친밀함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내면에서 속도를 늦춘 사람만이 그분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급함 속에서나 절박함 속에서 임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조용한 항복, 그분이 환영받는 내면의 공간, 단순한 해결책이 아닌 임재 자체로 원함받는 공간 속에 거하십니다. 침묵은 생각의 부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저 생각이 예배로 무릎 꿇는 자리입니다. 그곳에서 성령께서는 왕좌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가장 깊은 존재의 장소에서 그분은 비밀을 드러내시고 길을 비추시고 어떤 인간의 입으로도 전할 수 없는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면 서두르지 마십시오. 조용히 하십시오.
고요함은 성령께서 머무시는 제단입니다. 당신이 품는 모든 생각들은 단순한 아이디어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하나의 왕좌입니다. 그리고 모든 왕좌에는 주인이 앉게 됩니다. 어떤 생각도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진리에 의해 다스려지고 있거나 혹은 두려움, 교만, 시기, 불신이라는 그림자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마음은 매일 왕이 세워지는 방입니다. 매일 아침 당신은 당신의 사고의 중심에 누가 앉을지를 결정합니다. 불안한 생각들이 지배하게 놔둘 때 당신은 모르게 의심을 왕위에 앉히는 것입니다. 내면의 비판, 조용한 원한, 독성 있는 비교를 자주 품을 때 당신은 성령을 내쫓는 것들을 위한 제단을 세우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높은 길이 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임재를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내면의 대화, 조용한 반응, 홀로 하는 결정들 속에서 존중하기 시작할 때 무언가가 바뀝니다. 당신은 하늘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은 주님의 것입니다. 이곳에서 다스리소서. 마음은 끊임없는 전쟁터가 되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교제의 정원이 되도록 지어졌습니다. 성령께서 당신과 함께 생각 하나하나를 따라 걸으시며 계시하시고 바로 잡으시고 치유하시는 장소가 되도록 지어졌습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지금 당신의 마음의 왕좌에 앉아있는 이는 누구입니까? 당신의 결정, 반응, 판단을 누가 다스리고 있습니까? 오늘 당신은 두려움을 왕위에서 내릴 수 있습니다. 불안을 폐위시킬 수 있습니다. 비교의 소리를 잠재울 수 있습니다. 선택은 단 하나입니다. 성령님, 이 생각은 주님의 것입니다. 이 왕좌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곳에 다스리소서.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 이루고자 하시는 변화는 노력이나 의지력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항복에서 시작됩니다. 감정의 항복이 아니라 마음의 항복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당신이 당신의 생각을 성령께 의도적으로 맡길 때 시작됩니다. 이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교제입니다. 규칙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공간을 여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나타날 때 당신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 이 생각을 주님께 드립니다. 혼란이 마음을 지배하려 할 때는 속삭이십시오. 오셔서 제 마음을 다스리소서. 교만이 올라올 때는 고백하십시오. 제 마음이 낮아지게 하소서. 주께서 제 안에서 높임 받으시도록. 모든 것을 이해한 후에 신뢰하려 하지 마십시오. 인간의 마음은 언제나 해결하려고, 예측하려고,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령은 항복이 있는 곳에서 역사하십니다. 항복은 이성의 끝이 아니라 그 이성의 거룩한 드림입니다. 당신이 생각 하나를 성령께 드릴 때마다 자연과 초자연 사이를 가로막던 휘장을 찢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의 현실 속으로 침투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항복한 마음은 말씀과 기적 사이, 기도와 성취 사이를 잇는 다리가 됩니다. 만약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을 만지고 있다면 지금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성령님, 제 마음을 다스리소서. 믿음의 행동으로 이 문장을 댓글로 적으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열쇠입니다. 모든 생각이 제단이 되고, 모든 사고가 제물이 되며, 모든 결정이 성령의 음성에 대한 응답이 되는 삶의 시작입니다. 성령님은 언어가 있으십니다. 그분의 언어는 고함이 아니고 혼란이 아니며 감정의 폭발도 아닙니다. 그분의 언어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모국어입니다. 당신이 그분이 당신의 마음에 거하시길 바란다면 당신은 그분이 직접 기록하신 것으로 당신의 생각을 먹여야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의무감으로 읽거나 전통으로 성경 구절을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듣는 마음으로 읽는 것입니다. 창을 열 듯 성경을 펴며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해 주세요. 왜냐하면 성령은 말씀하시지만 살아있는 말씀을 통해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 지식을 축적만 하는 마음은 여전히 메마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겸손하게 묻는 마음. 성령님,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그 마음은 꽃을 피웁니다. 성경 구절이 페이지에서 튀어나오듯 느껴지고 말씀을 다 읽기도 전에 당신을 찾아옵니다. 성령께서 당신의 생각을 그분의 진리로 중단시키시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분은 이렇게 당신의 생각을 변화시키십니다. 말씀의 계시를 통해서. 이것은 단지 지적인 공부가 아니라 만남입니다. 말씀을 받아들일 때 성령은 거처를 찾습니다. 마음이 말씀 앞에 무릎 꿇을 때 그것은 계시를 위한 기름진 토양이 됩니다. 더 많이 알기 위해 읽지 마십시오. 형성되기 위해 읽으십시오. 정답을 찾기 위해 읽지 마십시오. 임재를 찾으십시오. 왜냐하면 말씀에 대한 갈망이 있는 곳에 성령께서는 자유롭게 나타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단순한 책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그분이 거하시기에 편안한 집이 되도록 하십시오. 성령님은 개념이 아닙니다. 추상적인 아이디어도 아닙니다. 왔다 갔다 하는 에너지도 아닙니다. 그분은 인격이십니다. 살아계시며 민감하시고 거룩한 임재이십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분을 그렇게 대하기 시작할 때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많은 이들이 성령을 어떤 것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찾습니다. 능력, 인도하심, 기적. 그러나 성령은 수단이 되기 위해 보내심 받은 분이 아닙니다. 그분 자체가 목적이십니다. 그분은 선물 그 자체이십니다. 당신이 그분을 단지 힘이나 경험으로만 여길 때 당신의 마음은 그분을 지속적인 교제의 대상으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생각이 그분을 무엇이 아닌 누구로 인정하기 시작할 때 관계는 변합니다. 당신은 이제 필요할 때만 기도하지 않습니다. 대화합니다. 들으며 경외함으로 침묵합니다. 왜냐하면 거기 누군가가 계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바람도 아니고 느낌도 아니며 하나님의 영 그분이시라는 것을.
그리고 모든 인격이 그러하듯 성령께도 감정이 있으십니다. 그분은 존중받을 수도 무시당할 수도 있습니다. 기쁨으로 맞이받을 수도 무관심으로 거절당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그분이 편히 계실 수 있는 환경이 될 수도 있고 단지 참아주는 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성령의 인격을 인정하는 마음은 친밀함의 장소가 됩니다. 이것은 공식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의 문제입니다. 의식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당신은 그분이 기뻐하실 때, 슬퍼하실 때, 부드럽게 인도하실 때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은 내면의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그분을 그것이라 부르는 것을 멈추고 주님이라 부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진심으로 당신의 마음에 환영받으실 때 그분은 단지 방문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을 통해 생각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당신의 반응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말이 더 부드러워집니다. 결정이 더 지혜로워지고 생각은 땅의 논리보다 하늘의 뜻에 더 가까워집니다. 당신이 더 이상 자신이 아닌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님과 함께 있는 진짜 나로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임재가 당신의 의식에 스며듭니다. 누군가를 판단하려 할 때 당신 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립니다. 자비로 바라보아라. 어려운 선택 앞에 설 때 보이지 않던 방향 속에서 평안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당신과 함께 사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점은 이것이 사소한 부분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대답하는 말투에서, 비판을 해석하는 방식에서, 자신의 실수를 대하는 자세에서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방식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은 자기 안에 태어나지 않았던 생각에 의해 인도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당신 안에 살아있는 그 생각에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삶을 매일 원한다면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성령님, 제 안에서 생각해 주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 그 결심을 믿음으로 봉인하십시오. 이 고백이 단순한 디지털 행동이 아니라 믿음으로 쌓은 제단이 되길 바랍니다. 헌신을 상징하는 행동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성령의 다스림을 받을 때 사랑하는 방식까지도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보기 시작합니다. 스스로 나아지려 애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사람을. 통제되지 않은 인간의 마음은 보이지 않는 폭풍이 됩니다. 불안, 두려움, 걱정, 비교, 반복되는 생각들. 이 모든 것은 내면을 소진시키고 혼란에 빠뜨리며 가둬버리는 환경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그 혼란 한가운데서 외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침묵, 공간, 항복으로 드리는 존경을 기다리십니다. 그분이 주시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다릅니다.
환경에 따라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분이 당신의 생각을 다스릴 때 시작되는 평화입니다. 성령께서 들어오시면 그분은 단지 혼돈을 잠재우시는 것이 아니라 내면 전체를 재정렬하십니다. 방황하던 생각들이 이제 진리에 정렬됩니다. 소음이던 것이 이제 방향이 됩니다. 이 평화는 문제가 사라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목적이 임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싸움 한가운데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마음은 견고합니다. 당신은 불확실성에 둘러싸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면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성령은 혼란이 있던 자리에 거처를 만드는 전문가이십니다. 하지만 그분은 원함받는 곳에만 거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을 원하기 위해서는 통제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고백하십시오. 성령님, 혼자서는 소음만 만들어낼 뿐입니다. 들어오셔서 정리하시고 다스리소서. 마음이 항복할 때 마음은 안식을 찾습니다. 안식이 있을 때 들을 공간이 생깁니다. 들을 수 있을 때 방향이 임합니다. 성령께서는 고통받는 마음을 거룩한 쉼의 장소로 변화시키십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능력은 친밀함에서 태어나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친밀함은 마음에서부터 쌓입니다. 당신이 성령께 당신의 생각을 다스려 달라고 초대할수록 그분은 무엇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그리고 무엇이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은 것인지 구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모든 생각이 참된 것은 아닙니다. 모든 위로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도 아닙니다. 자연적인 마음은 논리로 분석하지만 성령은 빛으로 계시하십니다. 그분이 당신 안에 거하실 때 이해하지 못해도 느껴지는 분별력이 생깁니다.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야. 혹은 의심 중에 있을 때 초자연적인 명확함이 밀려옵니다. 이 길이야. 이 민감함은 공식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관계에서 나옵니다. 성령과 함께 걸을수록 그분의 인장을 더 빠르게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분은 정죄 없이 바로잡으시고 두려움 없이 경고하시며 소리 없이 확신을 주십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것이 삶의 사소한 순간들 속에서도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대화, 선택, 반응 속에서 성령께서 속삭이십니다. 그 말 하지 마. 기다려. 돌아가. 용서해. 조용하지만 분명합니다. 부드럽지만 단호합니다. 하늘이 당신의 마음 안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 말씀이 당신 안을 깨우고 있다면 이 영상을 누군가와 공유하세요. 단지 아름답기 때문이 아니라 절실히 필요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어둠 속을 걷는 이들이 많습니다. 단 한 줄기의 빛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분별할 줄 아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영적인 쇼가 아니라 성령께 온전히 마음을 드린 사람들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이지만 생각이 하늘에 맞춰진 이들, 말하지 않아도 평화와 명확함, 영적 권위를 풍기는 사람들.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진정으로 거처를 찾으실 때 이루시는 일입니다. 그분은 마음을 하늘의 영향력을 전달하는 통로로 바꾸십니다. 이 영향력은 무대나 마이크, 박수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어떤 공간에 들어갔을 때 분위기가 바뀌는 방식에서, 갈등 속에서도 평화를 가져오는 태도에서, 사람들을 볼 때 은혜를 베푸는 시선에서 드러납니다. 당신은 말하지 않아도 해답을 품고 있습니다. 당신의 눈빛은 소망을 전하고, 당신의 말은 힘들이지 않고 치유합니다. 당신의 침묵은 존재감으로 충만합니다. 그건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서 생각하시고 느끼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영향력입니다. 그것은 강요하지 않고 흘러나오며 자랑하지 않고 자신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생각이 성령에 의해 다스려질 때 당신 주변 모든 것이 영향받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더 많은 퍼포먼스를 찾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거처를 찾고 계십니다. 그분의 통치를 거절하지 않는 마음들, 그분이 직접 생각하실 수 있도록 열려있는 마음들, 그리고 그 마음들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길 원하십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변화의 첫 씨앗을 심으시는 곳은 감정도 아니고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도 아닙니다. 가장 내밀한 생각들 속에서 시작됩니다. 아무도 보지 못하지만 모든 것이 결정되는 그 자리에서 성령께서 항복한 마음을 찾으실 때 그분은 단순히 방문하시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만드십니다. 그 보이지 않는 장소에서 그분은 수치심, 비교, 불신의 뿌리들을 뽑아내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정체성을 재건하시고 당신이 자신을 보는 시선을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하늘이 항상 봐오셨던 모습, 택함받고 사랑받고 부르심을 입은 존재로 보게 하십니다. 성령으로 새로워진 마음은 믿음으로 사고하고 자비로 반응하며 지혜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삶 전체의 방향이 바뀝니다. 이것은 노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항복의 열매입니다. 기술이 아닙니다. 임재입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하던 사람이 이제는 신뢰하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신뢰는 눈에 보이는 열매들을 만들어냅니다. 평화의 열매, 명확함의 열매, 사랑의 열매. 그 전에는 단단함만 있던 그곳에서 오늘 당신의 마음을 드리세요. 고백하십시오. 성령님, 이 마음은 주님의 거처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 문을 닫지 마세요. 왜냐하면 성령께서 들어오시면 그분은 단지 생각을 바꾸는 데서 그치지 않고 새로운 통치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다스리실 때 가장 거센 바람조차도 성장의 기회가 됩니다. 가장 큰 기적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면이 변하는 것입니다. 항복한 마음이야말로 완전히 변화된 삶의 시작입니다.